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개미 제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내일 할 단타 종목으로 추천해드린 종목을 추적 분석하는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지수가 안 좋다 보니 대응이 힘드셨나요? 저는 요즘 구독자분들께 조금이라도 편한 매매 대응법을 드리고자 연구 중입니다. 오늘 장뿐 아니라 최근 장은 욕심없이 영상의 매수와 매도대로 대응을 진행하셨다면 어려운 게 없는 시장이었답니다. 오늘은 종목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제가 종목을 분석하는 방법을 살짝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추천 영상 리스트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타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2월 16일에 추천드린 2월 17일에 할 단타였습니다. 종목별로 쓱 훑어보시죠. 15일에 드린 종목부터 살펴보면 한국알콜은 보유 중이고 YN텍은 매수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로 해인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5,750원 회복하면서 매수되면 손절가 5,545원 대응하고 1차 수익 실현은 원래의 매수가였던 6,025원입니다. 5,750원에 매수되고 6%의 수익 구간이 발생하였으며 1차 매도되어 현재는 부담 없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흥국 F&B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매수가는 3,850원 회복 시 손절가는 3,700원, 1차 매도가는 4,000원 부근으로 드렸습니다. 현재는 1차 매도되었고 8%의 수익 구간이 발생하고 내려와 강보합 상태입니다. 세 번째는 컴퍼니K입니다. 영상부터 확인해보시면 매수가는 8,700원, 손절가는 8,410원, 1차 목표가는 9,440원입니다. 현재는 7%의 상승폭을 보여주고 나서 일부 수익 실현되고 약보합 상태입니다. 이번엔 16일에 추천드린 17일 단타 종목입니다. 먼저 TYM은 마이너스 2.5% 손절 처리되었고 라온테크는 매수되지 않았으며 코리아리는 오늘 마이너스 1.7% 손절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인터플랙스부터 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매수가 16,150원, 손절가 15,900원을 제시해드렸고 1차 목표가는 16,700원이었습니다. 오늘 18,450원까지 오르며 1차 수익 실현도 되고 14% 이상 수익 구간이 발생했습니다. 잔량은 홀딩 중입니다. 다음은 홈센터 홀딩스입니다. 추천 영상을 보시면 매수가 1,220원, 손절가 1,170원, 1차 목표가 1,305원 제시했습니다. 시초가인 1,190원에 매수되고 9%의 수익 구간이 발생했으며 일부만 분할 매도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17일에 드린 18일 단타 종목입니다. 먼저 원익큐브는 매수가 되지 않았고 남성은 손절가 부근 아이텍은 강보합 상태로 보유 중입니다. 네패스부터 영상을 확인하시면 매수가 28,350, 손절가 27,300원, 목표가 31,000원 제시했습니다. 오늘 7.5%의 수익 구간이 발생하여 일부 매도한 후 강보합 상태입니다.
이제 영상의 마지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크리스탈 신소재는 마이너스 1.5% 손절 처리되었고 코리아 서키트는 매수되지 않았습니다. 동방과 팜스코는 강보합 상태로 보유 중입니다. 문배철강부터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매수가 4,135원 손절가 3,980원 1차 목표가 4,290원을 제시해드렸습니다. 오늘 5.7%의 수익 구간이 상승 나오며 1차 목표가를 도달해 일부만 남은 상태입니다. 마지막 종목은 대우건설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매수가 5,690원 손절가 5,585원 1차 목표가 5,850원 제시해드렸습니다. 매수 당일 1차 목표가를 도달하며 수익 실현되었습니다. 종목 팔로잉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종목을 하나하나 체크하며 보여드린 이유는 전날 드리는 단타 전에 주식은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를 100% 잡을 수는 없습니다. 제 대응하는 모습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단타 종목을 매매할 때 신경 쓰는 몇 가지 원칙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단타 사용설명서에도 있는 구절입니다. 바로 손절이 짧고 상승 초입이어야 합니다. 사실 손절이 짧다는 말과 상승 초입은 같은 말로 볼 수 있습니다. 상승 초입 구간은 아직 상승 전이기에 손절이 짧을 수 있겠죠. 두 번째는 단타 종목을 선정함에 있어서 하루하루 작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2월 20일에 드린 종목을 보시면 크리스탈 신소재는 그래핀 관련주이며 중국의 영향을 받는 주식이고, 문배철강은 철강 관련 실적을 체크하고 나서 우크라이나의 분쟁을 보았고, 동방은 국내 이슈와 현 주가의 바닥 구간의 반등을 예상했습니다. 대우건설은 정부 정책과 실적을 분석했으며 코리아서키트는 실적과 미국의 이슈를 반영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팜스코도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우크라이나 이슈를 염두에 두었습니다. 2월 20일에는 유독 실적을 조금 더 신경 썼었는데 추천드릴 때 영상 마지막에 제가 드린 언급을 보시면 하락 시그널이 많은데 버티고 있어서 장이 모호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이기는 게 아니라 버티기 위해 안정적인 종목을 고른 것입니다. 영상을 리스트를 보시면 지수가 상승 포지션을 취할 때는 조금 더 공격적인 종목을, 지수가 조금씩 불안해 보일 땐 실적 종목을 더 많이 체크하는 편입니다. 세 번째는 시장이 안 좋을 땐 매매를 쉬도록 한다입니다. 따라서 오늘도 단타 종목은 없습니다. 이외의 종목 선정에는 제 나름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최대한 많은 것을 체크하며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 주말에 시간 내서 한 번쯤 영상과 실제 차트 흐름을 비교해서 체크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최대한 솔직하고 정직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